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라이온 미싱에서 약 한 이십오 년 전에 판매되었던 아, 예, 모델 번호가 제이디 일팔공사라는 기계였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이 기계가 약 삼십만 원 정도에 판매됐었는데요. 이분께서는 이제 많은 사용감으로 이 재봉기도 어, 많이 사용을 하면은 한 번씩 이, 삼 년에 한 번씩은 전체 분해 어, 조정을 받는 게 원칙입니다. 이분께서는 막 계속 사용만 하셨고 모든 부분에서 이제, 어, 이루어지, 저, 문제들이 발생했어요. 일단은 이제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요걸 핀식 전구라 그래요. 요 핀이라 그래가지고 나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핀식 전구인데 핀식 전구가 이제 오랜 세월 흐르다 보니까 이게 터져 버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나사가 없는 핀식 전구로 이렇게 꼽아서 이제 교체를 해서 예, 보내드려야 되고요. 어, 이 기계 이제 고장은 여러 군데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그 요걸 풀리라 그래요. 풀리. 풀리라 그러는데 요 풀리 부분이 문제가 발생해서 그 기계를 작동할 때 막 천둥 번개 소리가 났어요. 그, 그 이유는 요걸 제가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제 요런 식으로 나사로 잠가주고 아, 풀어주고 잠가주고 하면서 이제 북실을 감을 때 바늘대가 움직이지 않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걸 풀고 잠그고를 계속 하다가 보면은 하나, 요거는 가정에서 손을 댈 수가 있습니다. 요 하나 둘 세 개의 나사를 풀고 잠궈서 폴리를 잡아 뺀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래 사용한 기계에서 타다닥 타다닥 하고서 아, 뭐 부서지는 소리가 날 적에는 요 부분을 분해하시면 됩니다. 요걸 분해해서 요 부분이에요. 예, 분해해서 요걸 돌려서 보면은 아, 요 육각 렌치로 요 부분을 잠가주게 되면은 내 안에 나사가 있어요. 요걸 잠가주면은 이게 풀려서 그래요. 그러면은 굉장한, 아, 소리가 굉음이 납니다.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죠. 그래서 요걸 이제 풀리를 빼서 지금 이제 수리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조용하죠. 따다닥 따다닥 폴리 쪽에서 소리가 나는 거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북실감기 장치. 이거 오랜 세월 이제 사용하시다 실이 엉켰는데 막 폴리를 강제로 돌리고 하면은 육각 렌치가 이제 틀어져요. 예. 그 다음에 예, tension assembly라고 그래가지고 요 텐션 위실 장력 조절기라는데 이게 전체가 다 이제 무너져 내렸던 기계예요. 그래서 어, 실체기라 그러죠. 이 어, 실체기가 부딪히면서 또 소리가 났었고 바늘대가 움직이지 않았던 주된 아, 이유가 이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패턴 다이얼, 이렇게 패턴 다이얼 부분도 오래 사용하게 되면은 아, 굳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요거, 요것도 오래 사용한 기계들은 다 그래요. 요 주, 주변이 이제 톡감, 어, 저 옷감을 밀어주고 땀수를 나오게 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건데, 크랑크 부분을, 어, 크랑크 부분에도 문제가 발생했고, 이제 전체적으로, 아, 이 기계 아마 보내시는 분은 그랬을 거예요. 예, 수리가 안 되는 걸로, 어, 아시고 포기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기계를 이제 요렇게, 예, 이제 북실 감고 나서 북집에 이렇게 놔요. 이걸 조립하고 이렇게 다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경과되기 때문에 일단 박음질이 되나 안 되나를 확인한 뒤에 기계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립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아, 실 끼우는 거 하나, 둘, 셋, 그렇죠. 내리고 걸어주고 누르발 내리고, 예, 느낌이 수리가 완벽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당겨서 밑에 실을 걸어주고, 전후진 버튼이라 그러잖아요. 이 부분에 이제, 어, 워낙 <laughs> 사용을 많이 하셔서 요거 십자로 된 요걸, 어, 풀, 풀어주게 되면은 이 저 후지 전후진 버튼이 빠지게 돼 있는데, 많이 사용하신 바람에 이게 이탈이 돼 있었던 기계입니다. 어디 크게 부서진 데는 없었어요. 다행히. 네, 그래서 조립하기 전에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 왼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톡 튀어나온 쪽이 짧은 기둥이에요. 이거 뜯었다가 조립 반대로 해가지고 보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직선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 직선 바느질.
우리 어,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아주 성격이 다들 급하신 것 같아요. 뒷부분에 북실 감고 바느질하는 방-, 영상이 나오는데 앞면만 보시는 것 같아요. 앞부분만 이, 삼 분 뭐 이렇게 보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이 후진 정상 작동되죠. 네, 이분께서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기계 <laughs> 고쳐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요즘에 이런 기계들이 많이 오네요. 왜 누가 기계를 손을 댔는지 모르지만 거의 못 쓸 정도로, 그리고 이제 수리한 흔적이 많이 보이는데 그게 수리가 아닙니다. 예. 오히려 기계를 더 사용하시던 그 상태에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완벽하게 고치는데 어느 부분을 손을 댔는지는 몰라요. 예, 일일이 다 육각렌치를 체크를 해가면서 수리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거는 새 기계처럼 수리가 되질 않습니다. 여러 군데 만져 놓으면은 도면이 있어야 돼요. 이 모든 기계들은 제가 그냥 눈대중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도면을 보고 예, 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도면 없이 함부로 미싱 기술이 있다 그래 가지고 손을 대면은 나중에 맞추다 맞추다 못 고칩니다 하고 포기한 기계들이 예, 저한테 오는 걸로 제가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기계, 남 기계에 사용하던 주부들이, 이 기계는 뭐 그렇게 비싼 기계는 아니에요. 옛날에 저가의 재봉틀이었지만은 이걸 사용하시는 분은 큰 재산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십오 년 전에 삼십만 원이면 적은 돈은 아니에요. 예, 그 정도. 그렇지만 이제 그때 당시에는 미싱값이 비쌌어요. 그 구입하신 기계를 예, 못 쓰게 만들어 놓는, 예, 사용 불가능으로 만드는 지금 기계들이 눈에 많이 띄네요. 요즘에 손보는 기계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막 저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걸 어, 고쳐보려고 하다가 안 되면 저한테 보내는데 제가 시간을 많이 아, 경과되고 수리하는데, 예, 이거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어, 삼만 팔천 원에 제가 솔직히 고쳐드리고 있지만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어느 부분을 만졌는지를 몰라요. 저도 뭐 이거 틀 수 있는 거는 다 틀어보고 나중에는 이제 새 거를 팔기 위해서 아마 이 기계를 손을 될 수도 있다는 거. 못 쓰게 만들면 새 걸 사야 되잖아요. 새 거 파시는 분들이 아마 그런 또 방법을, 그것도 하나의 어, 방법이겠지만, 예, 저, 이 재봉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억울하게 피해 보시는 것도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수리 잘 됐어요. 여기 밑에고 위에고, 그렇죠? 지금 녹물이 좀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조립하면서 예, 닦아서 보내드리면 됩니다. 아, 수리가 잘 됐네요, 다행히. 그래서 이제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성포동으로 내일 발송되는 어, 라이온미싱을 판매한 어, 제이디 일팔공사라는 제품. 요, 요 내부 상태로 봐서는 조금 더 청소해서 어, 다듬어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어, 내부 분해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저 기술자한테 맡기세요. 예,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어, 미싱 가게 기술 없는 분들한테 이거 맡겨 가지고 오히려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저 이런 기계는 어, 부담 없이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팔천 원에 수리 택배비 포함이에요. 수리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예, 보답하겠습니다.